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마침 또 불금입니다. 오늘 마무리 좀 잘 하시게 되면 이 달콤한 또 주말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번 주 마무리 좀 잘 하시길 다시 한번 바라면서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민테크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내지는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시죠? 잘 들어오셨습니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성공적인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특별히 6월 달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민테크 지금 주가의 흐름은요, 6월 5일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자, 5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사실 좀 거슬러 봐보면 10일부터 상승세였단 말이에요. 지난 13일 날 외국인이 700여 주 정도, 그리고 개인이 4만 6천여 주를 각각 매수했습니다. 수급을 보니까 그래요. 반면에 기관에서는 5만여 주 정도 팔기도 했었고요. 이날 거래량 보니까 58만 5,100여 주 정도 된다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최근에 주가 흐름 가운데 자, 5월 3일날 고점을 찍고 나니 이렇게 내려왔다가 길게 횡보 장세에서 다시 한번 계속적인 상승 흐름과 더불어 오늘 급등 나온 이유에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요, 현대차와 그리고 LG엔솔 이 서비스 배터리 바스 공동협의체, 자, 18일날 출범을 하게 되는데 18일은 또 이제 화요일이잖아요. 일정이 좀 짧은 관계로 이 단발성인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개별주지만 재료가 살아있다는 점, 특히 종목 특성은요, 상한가를 간 이력이 아직은 없어요. 그리고 윗꼬리가 좀 긴 게 특징이기도 하고요. 다만 윗꼬리 장대 양봉 후에 이길 시세가 있었던 점과 아직 일정이 남아있다는 근거 때문에 장 후반에 윗꼬리 달리는 투매가 나올 시에 종가의 매수가 유효해 보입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현대차 그리고 여기에 또 LG엔솔 무려 50조가 넘는, 자, 50조 바스 배터리 시장 진출 소식이 크게 주가에 지금 반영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수급도 몰렸고요. 특히 여러분 민테크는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설명드리면 2015년도 설립된 이 배터리 그리고 에너지 저장장치 ESS 검사 진단 분야 솔루션 기업이에요. 한마디로 3세대 배터리 진단 기술 전문 기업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주로 전기화학 임피던스 분광법 기반한 이 배터리 진단 기술에 이 AI 기술을 융합한 바로 3세대 배터리 진단 기술을 국내 최초로 상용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나 지금 국내 EIS 배터리 진단 시장의 무려 90%를 넘게 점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 또 전기차 EV, 또 에너지 전환장치 글로벌 top tier인 어디예요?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또 현대자동차 그룹, 삼성 SDI, 여기에 특히 SK온이나 LS 머티리얼즈까지도 다 고객사로 이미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LG엔솔이 지금 점 찍어 놓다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이런 시점에서 주가의 흐름은 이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제 말아서 올라가고 있는 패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말을 잘 마무리하게 된다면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이어지는 흐름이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흐름 가운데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어떤 시장이건 어떤 종목이건 간에 여러분 예상 흐름대로 가면 정말로 좋겠지만 현실은 어떻게 해요? 항상 변수 속에서 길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모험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주식을 하면서 대응을 공부했는데 정말 이 블로그, 이 파일 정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재료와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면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크게 챙겨갈 것 같아요. 자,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요. 이 자료요. 관련된 자료가 대기 중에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나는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에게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가와 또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매수가 알려주시게 되면 이런 정보를 통해 여러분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직접 이 정보를 좀 미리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급등 나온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라는 거죠. 특히 평상시에 정보 참 많이 약해 하시는 분들, 정보와는 거리가 멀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민테크입니다. 그럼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민테크에 그냥 민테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하지 않도록 대응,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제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민테크가요, 현대차와 LG엔솔 무려 50조 바스 배터리 시장 진출 소식 때문에 크게 주가가 요동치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와 그리고 어디요? LG에너지솔루션, 이 국내 대기업이 이 정부와 협력을 해서 정말 쉽고 빠르게 이 전기차 배터리를 갈아 끼울 수 있는 이 서비스형 배터리, 보통 이걸 바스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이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영향력을 좀 행사하고 있는 거죠. 특히나 이 국내에서는요, 유일하게 EIS 기반한 바로 3세대 배터리 진단 기술을 이미 상용화했기 때문에 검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검증이 되어 있는 기업들, 그럼 당연히 여러분 어떤 기업들이 남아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그룹, 삼성 SDI, SK온, LS머트리얼, 그러니까 이렇게 굵직한 기업들 다 고객사로 이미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던 차에 이번 소식에 당연히 수혜 기대감이 몰리고 있는 거고요. 이미 앞서서는요, LG에너지솔루션과 GS에너지로는 이미 민테크에 투자를 다 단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실 타이밍은 아닙니다. 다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항상 불안해요. 항상 변수가 많다 보니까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도대체가 내가 바라던 것만큼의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예측하기나 감에 의존할 수는 없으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물론 주가는 이렇게 내려와서 다시 한번 지금 최근이 중요하죠. 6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제 캔들을 좀 붙여가면서 빨간불 켜졌고요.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오늘 이렇게 거래량 크게 터지면서 바로 오늘 급등 나와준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오히려 하락할지 이 상태의 보합으로 유지할지 정말 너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굉장히 중요하게 그게 관건입니다. 그리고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들 저랑 소통하는 가운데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왜냐하면 이렇게 이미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돈이 크게 몰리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수급을 유지한 상태로 더 크게 들어 올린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는 순간 다 매도하고 못 버티고 나오셨겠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여전히 나한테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민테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요. 자, 민테크에 그냥 민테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선택과 집중이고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누군가 늘 플러스, 늘 마이너스, 그 차이가 뭘까요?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정말 대응 잘하셔서 여러분 원하는 것만큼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도 드릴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